Everything is difficult. Help me help you. Girl, what you tryna do? 'Cause I don't got a clue.
킵니다. 하나, 둘, 셋.
후랄랄라! 아. 옥상부터 뚫을 거라고?
옥상부터 뚫어보려고.
아, 잠깐만.
벽 뜬다 하지 않았어?
아, 옥상부터 한번 뚫어보려고요.
오케이.
여기 옆구리 뚫렸는데, 애들. 옆구리 뚫기.
바로고, 바로고.
네. 바로 갑니다.
아니면은 그냥,
바람소리, 바람소리. 누구?
저 누가 뛰어오는 거 누구야, 원신. 아니지?
네.
가.
지금 예, 갑니다.
야, 경계조 일로와. 경계조 여기.
3, 2, 1.
경계조 위에서 공격을까요?
이렇게 썼어요.
나.
진입!
지나간 게 어, 오케이.
쏘기 잘했다. 나이스. 사람 자고 있다.
예, 오케이, 나.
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여기. 기다려, 기다려.
가만히 있어.
밀지 마.
여기서 깨야 돼, 여기.
뭐야.
이거 자는 거 죽여요?
야! 야, 템방! 야, 템방, 템방,
어.
바로?
템방! 예.
바로?
끝이야?
예. 뭐야! 아, 나 죽을 뻔했다.
뭐야.
나 죽을 뻔했다.
아씨.
사건 처리, 사건 처리.
나 살았어, 살았어.
지금 들어간 사람 몇 명?
부실게요.
저 들어왔어요, 일단.
두 명?
저 옥상에서
야, 이거 와야 돼, 와야 돼.
외벽 두 개.
더 쏠 거예요.
재현이, 재현이, 재현이 와라.
가고 있어.
지금 딱 두 명 들어간 거지.
예.
근데,
이제.
오케이.
카운터 안 오나요?
깰 거 없나?
아, 제가 밑에서 침대 깔게요.
프레이딩.
이거 1층이 본템방이다.
저도 깔게요.
야, 이거, 빨리 하벌 사운드라 해, 하벌 사운드.
어디 집 레이드예요?
어그로 끌어야지.
SK.
SKT요.
어디, 그쪽이 어디예요?
항구 옆에, 왼쪽인가?
뭐,
아,
사나, 우리 정신 차리고 게임하자.
네.
바로 로켓 쏩니다.
어.
네.
네.
이거 밑에 템 좀 챙겨줘. 1층에.
네.
1층 왼쪽 템. 챙겼지? 쏠게?
네, 쏴요.
쐈어.
네.
잘. 아, 여기 거기구나.
좀 더 내려와봐, 재현아. 여기서 봐, 여기.
여기 들어가.
아.
아래 내려오면, 이 바위 사이에
음.
잠깐, 나 들어갈게.
보이거든.
네, 축복 있는 사람.
네네.
지금,
저 두 개 있어요, 두 개.
축복 여기 딱 깔아줘.
잠시만요. 어디요?
여기.
어.
거기, 거기.
아, 뭐, 이거 뚫는다고?
거기 문.
재현이 왜 있냐?
네.
아, 없어.
나.
아,
누구 맞았는데.
아, 피 9 남았어. 어떡하냐?
어떡하지?
도끼로 깨, 도끼로 잘 까져.
잠깐, 목탄 있어요, 목탄 집에?
응.
아, 목탄 조금밖에 없죠?
저 화약 5개 있어요.
뭐? 목탄?
아, 5개 있어? 네.
목탄 지금 400개 있어, 400개.
목탄이요?
아, 도끼로 깨, 그냥. 금방 깨잖아.
저한테 와주세요. 여기 있고.
제가 내려가서 도끼로 드릴게요.
응.
나 템 줄게.
예.
뒤에, 뒤에.
포돌님, 이거 일단 받아요.
여기로 받아.
기다려.
거기요?
도끼랑, 그거 뭐냐.
문 깰 거면 도끼로 깨야 돼.
아, 좀만 나와줘요.
깨고 있어요.
좀만 나와줘요. 나와줘. 나와줘.
아, 꼈다. 오케이.
오케이, 고. 아, 2밖에 안 들어갔네.
코리아 1 맞죠?
네.
네. 배 하나 달았다.
지현이 잘 봐줘.
곡괭이는 데미지 안 들어가지 않아요?
나 지금 더 해야 되거든.
곡괭이 안 들어가.
몰라, 나 도끼, 지금
또 나와줘. 나와줘.
한 발만 쏘면. 나이스. 문 하나 더 있다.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 기다려. 태권도리 조심. 기다려. 문 하나 더 있다.
야, 아무도 안 오니.
오케이. 로켓 쏠게요.
이게 뭐 있을까, 근데?
네.
예, 좀 있을 것 같아. 자, 또 도끼질 좀 해주세요. 저 화약 비비고 있거든요. 아이,
도끼 없는데.
뼈조각으로 하면 돼, 뼈조각.
일어나지 마세요.
오케이.
뼈칼로.
그거 막히지 않았어요? 아직도 되나?
아, 잼.
조금 돼요, 조금.
이거 놔주세요.
예전에 해치기 할 때 진짜 개꿀이에요.
그게 10분이면 게임. 3명이서 10분이면 황금문 하나.
오.
뭐 뼈 없나? 이거. 도끼 없는데 어떡하지?
나와주세요.
벌써 우리 여기서 지금 5 이상 깼, 5 깼음, 5.
나와주세요. 나이스.
안 되는 것 같은데요?
3. 됐다.
5, 아, 조심, 조심, 조심.
Hi. 야, 템방 보인다. 잠깐. 기다려.
들배, 들을, 없어? 뭐?
아직, 아직. 템방. 본 템방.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체류탄 하나. 체류탄 있는다.
침대 부실게요.
야, 저 앞에, 무장, 무장, 무장! 왔다.
어디요?
한 명, 한 명. 한국, 한국. 지현이 보여?
아,
나.
어, 봤다, 봤다. 저기 숨어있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려갈게. 계속 째줘.
오케이.
아,
로켓 많이 남았다.
오케이, 찾음, 찾음, 찾음.
네. 유황 700, 아니, 거의 800개.
쏘지 마요, 쏘지 마요, 쏘지 마요.
근데 본 거 같은데?
저,
숯 한 줄.
그거 가지고 있다, 메고 있다, 뭐.
두 명 아니야?
걸러 간다, 걸러 간다, 걸러 간다.
보급 신호탄.
필, 필, 필!
보급 신호탄.
어.
아, 나 컷! 아, 뭐야!
응?
형, 뭐라고?
컷 당했어, 컷 당했어.
어디? 한국?
가.
항구, 항구. 어, 나이스. 아, 씨발. 에임 실화입니까?
라이플 바지 하나.
다운.
어. 경계조까지 와서 이제 다 템 챙겨줘요.
나 침대
빨리 와봐. 여기로 빨리 와서 나머지 템 챙겨줘.
아.
재현아, 너 그거 봐줘. 나 지금 다 왔거든? 거기만 째줘.
서버 어디에요?
코리아 1위.
코리아 1이요.
아, 소름 돋네.
아,